이야, 진짜 이걸 이, 이 아카시아 꽃이 또 예쁘게 잘 자랐어. 아, 정말 아름다운 어, 수명산 맨발학교의 보물, 보물.
아카시아 꽃이 너무 환상적이다.
어, 환상적이고, 야, 여기에 우리 학교가 있다는 것은 아, 명품. 이제 명품이라고 해도 과, 과연이 없지 뭐. 서울에서 이런 데가 어디 있노?
이런 데가 어딨어?
어, 어, 그것도 발에 또 맨발로 저렇게 음. 맨발로 마음껏 다닐 수 있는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은 행복한 일입니다. 와, 아카시아 꽃을 맛있습니까?
어우, 달콤해요.
달콤합니까?
네.
와, <laughs> 아,
이게, 이게, 이게 완전 자연산 식품입니다.
<laughs> 아, 서울에서 이게 먹어도 되겠습니까?
예, 괜찮아요.
아, 아, 깔끔하게.
우리 어렸을 때 다 먹었잖아요.
그러니까요.
아, 맛있습니다.
아, 아, 이야, 정말 맛있게 어, 아침 간식으로 드시는 우리 <laughs> 맛 좋아하시는 저 너무 행복합니다. 아, 아이들이 아이들이 흙을 피해서 오는 병이 아토피.
오는 병이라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애기들도 맨발로 걸어야 돼, 그지?
원래 흙을 가까이 하면, 그리고 이리 우리 몸에 진짜 주인은 누구냐?
누구야?
장내 미생균이야.
어, 장애 미생 미생 미세 주인이지, 그지?
미생균이 다 주인이야, 실제.
맞아. 아, 근데
그래서 현대인들은 가장 나쁜 게 뭐냐?
음,
편리성.
네.
예? 그거 단명에, 단명, 빨리 우리 장내 세균 너무 깨끗해서 문제야.
그렇지. 장을 좀
너무 깨끗하잖아. 면역력이 떨어져 버려.
그렇지.
안 좋은 거야.
아, 멋져 보러.
그거의 면역력이 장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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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생물 보면은, 응?
막 그냥 영화 보다가 뛰어나왔어.
그거이 다 그냥 면, 미, 미, 장내로 가면 면역력이 늘어나는 거예요.
아, 아, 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야, 역시.
저기 저기 아까 저, 저기도
어, 어,
응?
있었는데 아까 현숙 씨,
어,
이게 너무 깨끗해서 오는
손현숙 씨도
어, 손현숙 씨도 왔어요?
병이.
무슨 재미로 사나 몰라. 하여튼간.
그래.
자, 우리 수명산 맨발학교 건강하게 하면 교훈이니까 교훈이 그겁니다. 수명산 맨발학교 건강하게 행복하게 들어 들어 들어. 어! <laughs> 네.
누가 온 가족이 오후에 되면 여기 와서 살아.
진짜요?
어!
오!
할머니 한 분은 이 의자를 갖다 놓고 발을 이 흙에다 파묻고 계시고, 애들하고 온 가족이 여기서 배치하고 놀고 앉았어요.
의자에 앉아놓고. 진짜요? 아, 야,
그래서 이거를 이거 봐, 이거 봐.
다 배치기.
이거 여기 딱 할머니 한 분은 여기에 딱 이렇게 앉아 계셔.
아, 어디?
이렇게 딱 해가지고 어머 이거 자기 가족이구나.
와, 우리 가족.
이거 이래가지고 할머니는 여기 계셔. 이렇게 딱 이 흙을 덮고 계시고 나머지 식구들은 여기 다 있어.
어. 와, 야, 이거 우리가 겨울에, 아니, 근데 물을, 물을 뿌리, 아, 아니, 물을 뿌렸어요?
우리 우리 겨울에 만들었잖아, 그치?
물, 누가?
물을 그, 그 사람들이 뿌린 거야. 그 사람들이 매일 물을 들고 와. 그래서 여기 뿌리더라고.
야, 서프라이즈.
그치? 우리가 우리 그때 그 스텔라랑 세 명이서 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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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정말 훌륭하다.
실장님이 다 하셨잖아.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아니, 이걸, 아니, 근데 저, 저, 그, 어디 발은 어때?
발견을 했네.
발, 아, 난 서평교실만 이게 있는 줄 알았어.
아니야. 근데 여기가 보니까 여기 다 황토예요. 저거 봐요.
어디?
저것도 다 빨갛잖아. 뿌리 밑에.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이게 다 황토야.
전부 다
이게 다 너무 좋은데.
이야, 이건 아주 새로운 거를, 새로운 걸 발견했다.
근데 전 한 오후 네 시, 저거 오후에도 또 나오거든요.
온 가족이 와요?
예. 가족이, 그러니까 할머니하고 젊은 가족이야.
와.
젊은 가족이 애들, 어린애들을 데리고 여기서.
아. 어, 그건 진짜 그분들 깨어있는 분이다.
최고들, 최고들은.
애기들이 지금 걷도록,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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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애기들은 몇 살이나 됐던가요?
애들은 초등학생. 예, 예.
초등학생들.
이런
야,
그게 그게 할머니가 걸으니까 걸어.
이런
아니, 근데 할머니는 못 그러셔.
그래.
그래서 여기서
이, 이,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앉아 있어.
아, 땅에서?
할머니, 아,
할머니가 이걸 안
아, 여, 여, 여기다가 흙, 여기다가, 아, 흙을, 흙을 이렇게 덮어서?
노할머니야. 여기다, 아, 이게 흙을 막 흙을 덮었어. 어, 덮어갖고 이렇게 또, 저 의자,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다고? 아휴, 야, 야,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좋, 이렇게 하는 게 좋대. 이야, 이야.
이렇게 해서 의자를 딱 하고 할머니.
<laughs> 우리 교장 선생님 모델이야. <laughs> 어,
그래.
이렇게 하고 식구들은 여기, 여긴 또 도자리 하나 깔았어.
아, 야, 아유, 야, 이 김임상 형님 완전히 그냥 뭐.
어,
자리 하나 깔고 여기는 아빠는 서고 사진 찍고 내가 가져오시더라고.
근데 아마, 아마 올라올 때, 올라올 때 얘 물을, 물을 가져오나 보다.
가져오지.
그래서 꼭 이렇게 해놓고 또 내일 또 오늘 또 올 거야.
어, 형님 보내는 것 같네?
<laughs>
<laughs> 보내는 것 같아,
내가 이제
아,
진짜.
토체산 이런 산을 이런 산에서 운동을 많이
이게 굉장히 좋은 거지.
아, 산시.
하면은 소화 기능이 좋아집니다.
어. 아니, 진짜요?
그래. 소, 토체산.
토체산, 토체산은
토체산, 어.
우리 둘이 소, 소화기능 나쁜 사람 열심히 하자.
소화 기능이 좋아져요.
음, 맞다, 맞다. 이건,
우리 둘이. 그리고,
뼈가 나쁜 사람, 뼈가 나쁜 사람은 돌산에 가서 살아야 돼.
아니, 난,
어, 그리고 이 여름에는 이 그늘에 온 가족 피서에 이건 거야.
아, 야, 이, 아니,
최고다 그런 거 없어.
이 그늘에 생각을 해.
이, 이, 아니, 우리는 그때 만들었는데 별로 인기가 없더라고.
그치? 우리도 만들어 놓고 우리는 실장님이 했거든.
응.
그래서 나랑 옆에서 막 스텔라가 주로 애썼지, 같이.
야, 근데, 근데 요, 요, 요것도 기가 막히게 만들었다.
요것도 해놓은 거잖아. 자기가 딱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저 우리 저 김영찬 학생부장이 요렇게 만들던데.
그러죠. 나 처음에는,
예, 예, 옛날에 보면 장날이, 장날이 다 틀리잖아요.
응.
일일날, 이일날 있고.
응, 응, 오일장.
아,
왜 그런지 알아요?
몰라.
오행 괜찮아.
어머머머머.
어?
어, 그런 게 있었어?
이 이일날, 이일날 장은, 예?
응?
여기, 저, 불이 많은 데요.
응?
삼일날 장은 나무가 많은 데고, 사일날 장은 돌이 많은 데고, 오일날 장은 토락해가지고 평야 쪽에
어.
아, 수목 저거구나.
수, 수화목금토
수화, 아, 수화목금토구나.
수화 목금토.
다 그, 그 그냥 정해진 거 아니야.
아,
아, 그 요일마다?
다 틀려.
음양오행설.
그러니까 아, 이, 이, 여기는 오일장이네. 그러면 좀 또 땅이 땅이 좋은 데네. 딱 생각하면 돼요.
아,
얼른 다 알지 그런 거를.
아, 그래서
어,
에,
그 오일장 장날이 다
오일장을 찾는, 오일장을 많이 찾는구나.
그래,
이, 당연히 정해진
틀리구나.
장날이 다 쓰는구나.
틀려. 그러니까 그게 틀려.
그, 우리,
그러니까
그
우리는 모르는 게 많고,
우리, 우리는
지역마다.
모르는
예, 그러니까
몰랐네.
게 많아.
장사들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그걸 생각해서
그러니까.
어, 역시.
아, 이 쉽게 말해서 오일장 그, 그, 예를 들어 오일장 있잖아요.
네.
근데 가면은 이제 또 이제 그거 반대된 거. 그러니까 쉽게 쉽게 말해서 오일장 같은 데로 간다면 이제 간이 나쁜 사람도 오일장 같아 하지.
아.
이게 또 이렇게 반, 반대, 반대로 그 그러면 다
음.
근데 이게 내가 이, 이 수명산
계산해 놓은 거야.
와.
맨발 학교에 보니까 우리 실장님은 내가 이제 유튜브를 자주 보는데 공감 능력 있죠.
응.
일 등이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누가 말하면 늘 아, 그렇구나.
그럼.
아, 그래.
<laughs> 아니, 아니, 진짜라니까요.
지금, 지금도 그러시죠.
저, 저, 아니, 그만, 저, 어, 아니,
그 공감 능력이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그, 그,
홍보부장으로 해놨잖아.
그래서 하여튼 우리가 멤버들이 기가 막힌
<laughs> 딱 만들어놨잖아. 응? 응?
<laughs> 아니, 근데, 이- 아, 난 너무 잘해놨다.
거야. 아이고, 너무 좋지. 너무 잘해놨지, 이거.
아니, 난 지금, 야, 아, 교장 선생님.
이거, 이거, 나, 그래서 이거 보여. 아유, 세상에.
아니, 난 교장 선생님 왜 부르시나 했어.
아니, 그 내가 베트남 가서 이렇게 많이 새카맣게 탔거든?
어.
언제 갔다 왔는데, 베- 베트남?
저번 주에.
아, 어쩐지 한 줄 안 보이셨어.
야, 씨, 어쩐지 안 보이더라 했더니만.
그래갖고,
그렇게 항렬도 마찬가지야. 항렬도 오행으로 내려가.
아이, 참, 나 더.
음,
우리 항렬,
응.
음행오행설이네, 그지?
내가 이제 안 바쁘면 더, 더 있고 싶은데
우리, 우리잖아. 예를 들어서, 뭐, 다,
예.
저는 또 교회 갈 일이
아, 맞다,
이렇게, 쉽게 말,
있어서 교회 청소
오늘.
자기 아버지 때, 할아버지
가야 돼.
예, 갔다.
때,
갑니다.
예.
네.
아, 할아버지 쭉 내려가잖아.
다녀오세요.
네.
그것도 오행으로 내려가. 오행으로 내려가.
어, 그래?
음.
내가 주역을 공부하려고 그렇게 책을 뒤져봐도 저기 없으니까 이게
기본이 없으니까.
어려워. 기본이 안 돼 있으면 막.
엄청 힘들더라고.
그 기자, 그냥.
근데 우리 역동, 우, 우역동 할아버지가 이- 주역을 암기해서 중국에서 가져왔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 선조가.
음,
빨리 배우려면은 조금 체계가 잡힌 사람한테서 큰 틀만 배우면 돼요.
그렇지. 음,
큰 틀.
어, 그렇지. 큰 틀만 해도 그렇지.
어? 원리, 원리 있잖아요.
원리.
그것만 올려놓고 나머지는 개인이 할 일이야.
어,
그리고 주역은, 예? 읽은다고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아유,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
그걸 읽은다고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그, 주, 근데 주, 주역이 심오한 것 같아.
외워서 되는 거 아니야. 엄밀땅이 나면.
어떻게 보면.
모든 이치를, 세상의 이치를,
이치를 알아야 돼.
어.
세상의 이치를 여덟 개, 열여섯, 육십사 개, 삼백팔십사 개가 단축되어 있는 거니까, 음. 그걸 갖다가
와.
해석이 다 틀리잖아.
그렇지.
야, 진짜.
보는 각도에 따라 틀리잖아.
응, 맞아.
어, 근데, 야, 이걸, 어, 그 참, 우리 형님은 정말 교육을 한번 해야 돼.
그걸 어떻게 다 외워? 그리고 주역을 하려면은 어릴 때부터, 진짜 하려면 어릴 때부터 해야 돼.
교, 프로그램을 한번 짜가지고, 커리큘럼으로.
그래야만이.
장미가, 넝쿨 장미가 여름을 알리는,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꽃들이 막 피어나기 시작하네요.
또 찔레꽃도 활짝 펴서 어, 산에 들어오는 마음을 반겨줍니다. 아, 참, 아, 향기가, 아, 이 향기가, 이 향기가 아, 부르네요. 아, 아카시아, 아, 벌들도, 벌들도 나와서 꿀을, 꿀을 모으기가 바쁜 몸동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겨울철에, 한겨울에 겨울철에 얼싱을 했던 아, 아궁이 같은 아, 소중한 곳이었습니다. 겨울철에 어싱하기가 최고 좋은 곳이었죠. 아, <clears throat> 아, 꽃잎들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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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 만개했네. 와, 와, 정말 아름다운, 아름다운 곳이네. 어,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어디요? 어이구, 와, 꽃이 여기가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에서 최고 좋은 아카시아, 아카시아 교실입니다. 어, 어, 박재찬. 오늘 토요일날 근무 안 하죠. 아, 아카시아가 제일, 어,
아니, 우리가 여기 와서 내려가려고 했더만은 아카시아 한 게 여기도 운동을 하려고 지금.
어. 당연하지.
<laughs>
여기가 얼마나 좋은데. 아니, 우리 사모님도 오래간만에 오셨네.
예.
맨발 걸으셨나? 맨발 걸으셨네. 아따. 어떻습니까, 기분이?
아, 아이 냄새가 좋아. 머리가 머리 깨끗해.
머리가 맑아지고.
예, 나가 지금 그런 기분이 느껴서 저리 안 내려가려고 지금 여기, 어, 여기서 하다가 내려가대.
아, 안 내려가려고 여기 좀 더 있어야 돼. 아니, 그래. 교장 선생님 너무 좋다 그러길래, 아, 집에서 영화 두 편, 두 편 보다가 허드슨 강의 기적, 포세이돈 두 개 보고, 아, 도저히 그 영화 보기에는 너무 아까운 주말이에요.
예. 예. 몇 시, 몇 시에 일어났는데 뭐 두, 두 편을 봐.
두 편이나 봐서 아침에 다섯 시에 일어나서, 아, 산에 나올라 그러다가, 아유, 아유, 진짜.
야.
아, 우리 교장 선생님은 여기를 그냥 한없이 걷고 계시구나. 멋져 불어. 이 벚꽃, 벚꽃 형님, 이 저 아카시아 꽃은 우리, 우리들한테 굉장히 어떤 영향을 주나요? 맨발이나 건강.
아니요, 그런 거 아니라 일단 기분이 좋잖아. 냄새가 코에 싹 하니까 냄새가.
그렇지. 꿀.
꽃 중에서는 제일 한 게 좋아.
아, 맞아요.
그 라일락이 제일 좋고, 제일 좋고.
라일락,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카시아.
예, 라일락이 최고 좋아.
어, 아카시아. 우리 학생, 우리 수명산 맨발학교 교무부장 박재창 부장님 부부가 여기 또 나오셔서 너무 기쁩니다. 교장 선생님 화이팅! 이야, 와, 진짜. 아니, 아니, 달려 나오고 싶었다니까요.
민 부인을 만나서 교실에.
아, 저렇게 그러니까 저 얼마나 그- 음, 아, 진짜.
오, 굉장히 오랜만에 봤어.
아니, 여기 꽃잎이 이,
이런 교실은 없어. 우리는 아카시아 교실, 소나무 교실, 저쪽에 도토리 교실, 이 세 가지 교실이 기가 막힌 거야.
음, 계절별로 그지? 가, 가을이면은 가을답게.
예.
아니, 꽃잎이, 꽃잎이 저 눈꽃 떨어진 것 같아. 우리,
근데 뭐 온 바닥이 그러니까 요 조금만 아니고 뭐 우리가 걷는 모든 곳이 지금 아카시아 꽃 싸락눈처럼 그야말로 실장님이 싸락눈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이렇게 돼 있는 데가 어디 있겠어.
아, 싸락, 그래. 응, 싸락눈이 온 것 같아.
그리고 향기가 너무 좋잖아.
음. 아, 이 향기.
이런 향기에 이렇게 싸락눈 밟고 다니는 교실을 아마 세상에 없을 거예요.
응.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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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특히 저 아카시아 교실이 지금, 지금 제일 최고 좋은 시기 같지 않아요?
예, 예. 지금 이때는 우리가 지금 이때는 여기를 충분히 걸어야 돼.
와, 예. 아, 맡으면서,
아카시아 향기를 맡으면서 아까 제가 새소리도 올렸어요. 아유, 뻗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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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려요.
와, 뻐꾸기, 뻐꾸기.
지나가다가 막, 막히면은 옆으로 뭐냐 우회도로가 없대.
응, 응.
그런 게 막히면 죽은대. 근데 다른 오장육부는 그냥 막히잖아.
죽는 거지 뭐.
옆으로 이렇게 우회도로가 있대.
와, 우회도로가 없다?
있대. 있어. 내만 내가 심장만 없어.
그래.
이게 혈액순환이 안 좋은 예, 그런 거래.
심장마비가 그래서 일어나는 거지.
말하자면 방법이 없다는 거야.
야, 아, 이게 또, 아니, 저 또 때문에,
아토피, 아토피가 뭐냐?
응.
아, 아토피는 뭐야?
예?
응.
어린이가 땅을 땅을 피한 피, 피해서 오는 병이래.
아, 뭐, 그다야.
땅을 피하는 것 같은데.
땅을 밟으면 애들 진짜 그래.
<laughs> 아, 아토피가,
땅 밟으면 싹 없어져.
<laughs> 그러니까 어린 애자, 이 흑토자, 피알피자.
아, 아, 아니, 아니, 박재장, 박, 박 부장님.
아, 어린이 아, 아,
응.
아,
어린아이가
아,
아이들이
흑토,
흑토.
흙을 피해서 오는 게
피, 피알피 뭐야?
맞지? 말 되잖아.
아토피야?
아, 맞네.
우와, 야, 이,
그러면 실장님 여기서 찍어. 이거 빨고. 이런 교실이 있다니.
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는 아토피가 없었잖아.
없었지. 우리 열 때는 그런 거 뭐가 있어.
맨, 맨, 뭐, 흙을, 흙을 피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이야.
이런 꽃잎 사이에서 찍어야 보러.
자, 자, 그래. 부- 저, 저 교장 선생님 한 말씀 하십시오. 자, 건강,
아이고, 수명산 맨발학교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화이팅!
건강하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또 뭐지?
그거지.
<laughs> 우리나라 세
아.
하고 놀러 가갖고 여행 가서 그 바닥, 바로 앞에 바닷가에서 그 어싱하고 있었어요.
와, 진짜.
수영도 하고.
어, 몇 박 며칠 다녀오셨습니까?
엄청 행복했어요. 삼 박 사 일이요.
와, 거기서도 그 해외 나가서도 계속 어싱을 하셨습니까?
예. 그럼요. 당연하죠.
왜 바닷가에, 그 바- 베트남 자유전자는 어떻던가요?
아우, 자유전자 한국이 더 좋아요.
한국이 더 좋아요?
예.
<laughs> 그래도 바닷가에서 그지?
예.
신나게 가족들하고 어, 여행을 막, 도, 막 바- 마치고 돌아와서 다시 수명산으로 어, 와서 맨발하고 있는 김임상 수명산 맨발학교 학생입니다.
예. 이거 뭐 우리 손주하고도 걷잖아.
오, 맞네.
손녀하고.
잠깐만. 우와, 아니, 이, 이, 얘 손, 이 손녀네.
예, 손녀.
몇 살이야? 그, 아, 그 학교 대- 저, 보내는 애.
다섯 살. 예, 예, 예.
얘, 아, 이름 뭐야? 어?
김라율.
김나율. 아유, 나율이를 계속 그, 저, 유치원에 픽업하더니만, 그, 많이 컸다, 그지?
응. 그럼, 어, 예쁘지.
예쁘네. 음, 아유, 참 보기 좋았습니다. 아니, 그, 북한산.
아, 내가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잖아. 그럼 보면 다 사람들이 보고 싶, 가고 싶어 하지.
음, 그래, 그럼 저기 언제?
원래 둘이만 가니까 얘기를 표현을 못 하는 거야.
음, 음, 즉흥적으로 우리가, 아, 내일 북한산 맨발 산행이 있습니다. 갈 사람, 어, 손, 가, 갈 사람 차, 에, 응, 응답바람 해가지고 카톡방에다가 단체방에다 이렇게 올, 수명산 맨발학교 방에다 올리면 그 사람들만 딱 해서 저 북한산을 맨발로 산행하는 거야.
그, 뭐? 그럼. 올 사람 오죠. 우장산역에서 만납시다.
음,
그러면 우장산 뭐 지하에 거기 가, 거기서 만나갖고 지하철 타고 또 가면 되잖아.
그래, 그래, 그래. 그거 어려운 거 아니지. 뭐, 그 지하철로 이용하니까, 그지?
안 그래? 응. 지하철이 제일 빠르고 이동수단이.
음, 어, 어, good idea. 음. 와, 이 참, 숲속은, 숲속은 참, 어, 배드민턴 치는 사람도 있다. 어, 형님도 배드민턴 칠 줄 알아?
아, 칠 줄 아는데 확실히 감각이 있구나.
묻어, 무뎌지지, 그때. 둘, 간다! 공을 보고, 끝까지 보고, 공을 끝까지 보고, 공을 끝까지 보고. 자, 좋다. 찬스, 찬스, 온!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의 수명산 맨발학교의 황토교실이 대한민국에서 최고 좋은데 지금이 또 아카시아 꽃이 펴서 그 숲속에서 배드민턴을 치는 어, 수명산 맨발학교 학생들 화이팅!
화이팅! 너무 멋져요.
어, 저 살리고, 야, 살리고, 야, 난생 처음.
살리고!
난생 처음 스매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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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싱. 아유, 높았 추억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우리 아버지 사, 살아계셨으면 지금 백일 살이죠.
백, 백한 살인데 그 그때 아버지가 그 우리 농협 회장이 누구?
백한 살이신데.
김준환?
김윤환, 환, 빈따 환자.
김윤환 회장, 어, 김윤, 김덕환 조합장님이시고, 어,
우리 아버지가 덕자 환자. 예, 같이 그래서 같은 학년이고, 그래서 우리가 같은 또 그 저기 집안이라 아저씨 집안이에요.
어, 어, 김덕환 아버님이, 어, 맞아요.
윤환 씨가. 충남 도지사도 오고, 윤환 씨가.
어,
그랬는데, 그 양반이 아주 입지전적인 인물이에요.
음, 그,
학력도 없, 없이 고시 공부를 해서 고, 고시가 된 거예요.
와, 아, 진짜요? 어. 아, 근데 그때 아버지 그 농협 조합장 할 때 그 이야기를 조금만 해주세요.
그래가지고,
집 앞에 마당에다, 뭐, 뭐, 응?
지, 우리 집에다가 간판 걸고 서 있다니까요.
뭐라고?
<laughs> 대산 농협 단위조합 해가지고 대산, 예, 예.
서산 농협, 서산 농협, 단위 농협 이렇게 해가지고, 대산, 아, 대산, 음, 단위 농협 해가지고 간판을 걸고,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응,
대산 농협 단위조합. 그때는 아주 쬐끄맣게 시작해 저희 직원, 우리 직원들 둘 두고 그때 그렇게 해서 기획공장 차려가지고 그때 새마을운동 온다고 적에 그때 아버지가 돈도 좀 없었어요.
응. 맞지, 맞지.
솔직히 그거 운동한다고 그 나름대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때 조금 이제 나 농협이 좀 조금 이제 캐파가 커지니까 그 당시 제가 중학교 다닐 적에 일본에다 농산물 수출해가지고 새마을에 기술해가지고 케이비에스 일 방송국에서 아침마다 새마을운동에서 성공한 사람들의 일대기 사례를 갖다가 일대기를 드라마처럼 해서 나 방송해 준 게 있는데 거기에도 아버지가 나오셨죠.
많이 쓰, 많이 내셨, 응. 와, 사례 같은 거. 그때 아버지 거기 나왔어요? 나오셨어요?
그때 그 자소라고 해가지고 모르긴 몰라도 이 우리나라에 자소 도입한 건 아버지가 일 세대일 거야 아마.
응. 뭘 도입했다고?
자소, 꼭 들깨잎 같은 거예요.
자소가 뭐야?
들깨, 들깨 같은 거.
들깨잎. 아, 들깨. 어,
잎사귀하고 열매하고 이제 후-, 열매는 훑어가지고 다 익지 않았을 적에 염장해가지고 잎사귀도 염장해가지고 꼭 들깨 같아요.
어, 어, 그, 그걸, 그걸 이제 팔아, 수출, 아, 이 수출한 일 호로,
자소가. 수출했죠, 일본에다가. 수출했어요, 일본에서. 그래가지고 그 당시 이게 성공 사례를 해가지고 방송도 나오고 그랬죠.
음, 아, 그래. 그러니까 대산농협, 단위농협 조합장을 초대로 해서 그 조합장을 하시는 걸, 아, 그, 어, 형, 형, 그, 보셨다, 그죠?
동의, 그, 그, 그러니까 이제 그때 그 중앙에 출장을 자주 오셨었는데 아버지가 거기서 이제 정부 소스를 얻고 해가지고 그거를 갖다 보급을 한 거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보급을 해가지고 말 그대로 저기 <clears throat> 수, 수매는 다 하겠다.
보급하시고, 아, 음, 맞다.
그래가지고 다, 다 수매해가지고 우리 집 밭에다가 콘크리트 탱크, 콘크리트 이거 염장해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염장 다 했다가 나중에 염장 되게 어느 정도 되면은 많은 플라스틱 통이 큰 이렇게 오더라고.
응, 음, 염장을 해야 되니까. 아, 장아찌 같이 이렇게 먹는. 음, 음,
일본에서. 일본에서 온 건지 뭐 국내에서 생산한 건지 그때 당시에 열악한 환경이니까
음,
그래가지고서 그때 당시 그 꽤 수출했었죠. 꽤 많이, 많이 수출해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농촌에서 현금 창출할 수 있는 황금 작물이 담배, 고추, 뭐 마, 마늘, 콩 이런 거 외에는 뭐 그런 별로 없잖아요.
야, 어. 그때는 이게 한 없지. 담배. 그다음에 뽕. 누에는 없었나? 누에?
그래서 누에도 있었죠.
누에는 없었나? 누에? 누에 있었어요? 누에 뽕 따, 뽕 따라.
그 그때 당시에는 뭐, 뭐 면사무소에서 거기서 수매가 그쪽에서 저기 농, 농 뭐야 그 수매가 다 선별해가지고
어. <laughs> 그러면 그 우리 김영, 김, 김, 김 형님도 그 거기서 그러면 뽕 따고 그랬겠네.
뭘 뽕짝을.
어, 누에, 누에 뽕 따야지. 누에 먹이려면.
아, 우리 집은 우리 집은 그런 건 안 했고 그냥 아버지만 농협에 그냥 전하시니까 농사는 졌는데 이제 그 당시 아저씨 한 방 두고
응. 아, 조합장, 조합장이시니까. 어. 아이고, 아이고, 초대, 단위농협 초대 조합장을 아버지로, 아버지가 그 해- 생활하시던 게 하도 인상적이라서 제가 또 농협에 근무를 했고 그래서 어, 귀한 영상을 담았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래서 농협에 근무하셨다는 생각나네요.
어, 맞지.
근데 돌아가신 지 지금 이십일 년째 되잖아요.
아버지 생각나지. 어우, 그러셨구나. 어, 어머니는? 어머니도 어, 오래 돌아, 백, 백에 돌아가셨어?
어머님은 올해 돌아가셨죠. 백수.
<laughs> 효자네, 효자. 아이고.
나름대로는 어머니가 늘 성당 다니시는데 그냥 꽃 피는 봄날 이렇게 어, 저 형님 집에서
어, 성당 나가시고. 어, 어, 돌아가셨구나. 하늘나라로.
편안하게 돌아가셔가지고 행복하게 가셨죠.
음, 아유, 그렇네. 아유, 진짜.
<laughs> 어떻게 보면은 진짜 집에 갈 때마다 아버지, 예, 그렇죠.
어, 보라, 어, 생각나지. 아버지 생각나지 뭐, 그지?
그런 생각도 하고.
음, 아이고, 참. 대단하신 아들을 두셨네.
<laughs> 다 부모님은 다 누구나 또, 응? 위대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부모님은 위대하다.
선, 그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부모님 위대하신 거고, 예, 그렇죠.
예, 그렇지. 우리 아버지도 위대하지.
그러니까 누구나 다 부모님은 그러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예.
대한민국에서 수명산, 어, 동편교실의 이 아카시아가 많은 교실이라 특별히 더 이번 주말 최, 최고의 예, 예, 좋은 맨발 걷기 좋은 길이고 또 시, 시간이라서 이곳을 방문해 보니 역시 아, 수명산 아기자기하게 맨발 걷기 아주 좋은 환경이 있기 때문에 아파트를 과감히 나와서 수명산을 걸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